오늘의 강의 제목은 야외 활동을 통한 우울증 치료입니다. 우울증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정신건강 문제로 개인의 일상적인 기능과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야외 활동이 이러한 우울증을 극복하는 데 있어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야외 활동의 정의와 필요성, 우울증 환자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효과적인 야외 활동과 그 결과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야외 활동의 정의와 필요성. 야외 활동은 자연 환경 속에서 이루어지는 신체적 운동 및 정신적 경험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개념입니다. 여기에는 걷기, 하이킹, 자전거 타기, 스포츠, 정원 가꾸기, 캠핑 등 여러 가지 활동이 포함되며 매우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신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정서적, 사회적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우울증 환자에게 야외 활동은 필요합니다. 우울증은 종종 고립감, 무기력, 낮은 자존감, 수면 장애를 동반하며 이는 환자가 일상생활에서의 활동을 회피하게 만들어 심리적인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야외 활동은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고 환자가 자신의 정신적, 신체적 웰빙을 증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따라서 야외 활동을 통한 긍정적인 경험은 정신건강 유지와 회복의 기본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야외 활동이 우울증 환자에게 미치는 영향. 첫째, 자연과의 접촉. 자연 속에서의 활동은 우울증 치료에 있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과학적 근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연 환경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많습니다. 자연의 소리와 경치, 신선한 공기는 심리적 안정과 편안함을 제공하며 환자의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자연에서의 경험이 주의 집중과 정서적 충족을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신체적 활동과 엔도르핀 분비. 신체적 활동은 우울증 치료의 중요한 요소로 운동 중 생성되는 엔도르핀은 신체의 자연적인 진통제 역할을 합니다. 신체 활동을 하게 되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우울증의 증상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야외에서의 운동은 주로 자연의 장점까지 더해져 더욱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셋째, 자기 효능감 향상. 야외 활동을 통해 얻는 성취는 환자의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고 다양한 활동을 시도하는 것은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를 형성하고 환자가 긍정적인 정서를 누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거나 새로운 도전에 맞서는 과정은 자아존중감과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로 인해 심리적 회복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자기 성찰 증진. 야외에서 보내는 시간은 개인에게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혼자 또는 소수의 친구와 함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감정의 정리가 이루어지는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내면의 불안과 고립감을 덜어주는 데 기여하며 환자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우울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의 기회. 야외 활동은 종종 단독으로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와 가족과 함께하거나 지역 사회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우울증 환자에게 중요한 부분으로 타인과의 유대감이 증진되고 고립감이 해소됩니다. 자연 속에서의 활동은 격식 없는 친밀감을 조성하여 상호작용의 빈도를 높이고 이는 우울증 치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긍정적인 치료를 위한 효과적인 야외 활동의 결과들. 첫 번째, 걷기. 걷기는 신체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활동으로 혼자 할 수 있습니다. 혼자 걸을 때는 다른 사람과의 대면 부담 없이 자연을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자연 경관이 좋은 곳에서 하루에 최소 30분 걷기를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짧은 거리에서 시작하여 점차 거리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정기적인 걷기는 기분을 개선하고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자연 속에서의 경험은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이킹. 하이킹은 자연 속에서 하는 체계적인 운동으로서 신체적인 장점과 동시에 정서적인 회복을 제공합니다. 대면을 피하고 혼자서도 충분히 진행할 수 있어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근처의 하이킹 코스를 찾아 쉬운 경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연을 즐기며 자신의 속도에 맞춰서 진행합니다. 결국 하이킹은 신체적 운동과 더불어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해서 우울증 증상을 완화시키고 자신의 자기 성찰의 시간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느낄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셋째, 자전거 타기. 자전거 타기는 신체를 활동적으로 만들면서도 혼자서 즐길 수 있는 활동입니다. 불안감 없이 조용한 경로를 선택하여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은 근처 자전거 도로를 찾아 정기적으로 자전거를 타며 자연의 소리와 경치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자전거 타기를 통해 기분이 개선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가 이루어지면서 우울증 증상이 감소될 수 있을 겁니다.
넷째, 정원 가꾸기. 정원 가꾸기는 자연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창의적인 활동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주의가 분산되어 고립감과 불안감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방법으로는 작은 화분에서 시작하거나 집 앞 정원에서 관리할 수 있는 식물들을 기르는 것입니다. 정원 가꾸기는 기쁨과 안정감을 제공해 줍니다. 우울증 증상을 완화할 수도 있고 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스포츠 활동. 스포츠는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울증의 고립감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 운동으로 대체해서 소수와 함께 또는 혼자서도 조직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 활동을 시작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배드민턴이나 탁구와 같은 스포츠를 선택해서 근처 실내 시설에서 혼자서도 할 수 있고 소규모의 팀을 결성해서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신체 활동을 통해서 정서적 안정과 긍정적 사회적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우울증을 극복해 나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야외 활동은 우울증 치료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자연 환경에서의 활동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효과가 입증되었고 또 이는 우울증 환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신체적인 활동은 엔도르핀을 방출하여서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성취감을 통해서 자기 효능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야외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여 내면의 감정을 탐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야외 활동은 친구 및 가족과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증진시킴으로써 정서적 지원을 강화하고 고립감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치료 계획에 야외 활동을 적극적으로 포함시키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를 통해 우울증 환자들은 보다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며 정신적인 회복 과정을 촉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